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업타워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왼쪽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 가지고 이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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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여기 아니지? 이렇게 십 배까지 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이 방법이 있습니다. 얼음 못하는 사람 따라해보세요. 어, 기름박? 아우, 됐다. 이렇게 가지고, 어, 이거 저 못해요. 이거 봐요, 저 못해요. 음, 안 되네요, 이것도. 아, 잠시만요. 응? 제가 거꾸로 가고 있었어요. 이거 봐요, 저 못한다니까요. 잠시만요. 메뉴로 싫어요. 친구야, 얼른 와서 도와주겠니? 오케이, 왔어요, 친구들. 응. 자, 이렇게. 어? 아까 썼는데. 에헤. 음, 네. 그러면은 잠시만요. 다른 거 해볼게요. 어, 뭐 해볼까요? 친구들이 저, 정해주세요. 잠시만요. 여기서 정해주세요. 네? 아, 이거요? 트롤은 못 깨는 거요? 네. 저도 이거 하고 싶었어요. 잘 해볼게요. 잘 왔습니다. 먼저는 친구들이 별로 없네요. 아, 여러분이 하고 싶어. 오, oh my god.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있었네. 정말. 이건 너무 쉽죠? 이거, 이거 해본 사람들은 댓글로 무슨 색까지 갔나 알려주세요. 알았죠? 응? 아, 저도 해봤어요, 이거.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냥 모른 척 해본 거예요. 어, 여기 아무도 없다. 좋아요. 트롤할 차례예요. 트롤. 아, 사람 안 오나? 올 것 같은데. 오, 왔다! 안 돼. 어, 저 사람 트롤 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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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괜찮아요. 다시 가볼게요. 응? 응. 깨보겠습니다. 한 번 더. 제가 사실 이게 깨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해볼게요. 어? 다시 트롤하는 구간에 아직이에요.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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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축. <clears throat> 앞으로 쭉 이렇게 가지고 또 이렇게 점프 점프. 다시 트롤하는 구간에 왔습니다. 우! 트롤할 것 같아요. 저, 저것 봐, 저것 봐. 어? 이상하다. 아! 뭐야? 뭐예요? 뭐지? 신기하다.